문신은 개성을 표현하는 수단으로 인기를 끌고 있지만 신중한 고려 없이 시술했다가 후회하거나 직업적 이유로 제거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로 인해 문신 제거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문신의 색상, 크기, 잉크 종류에 따라 제거 방법과 필요한 시술 횟수가 달라집니다. 문신 제거는 보통 10회 이상의 시술이 필요하며 치료 간격은 2, 3개월로 전체 기간은 2, 3년까지 걸릴 수 있습니다. 리뉴미 피부과 서초점의 양윤석 원장은 2007년부터 문신 제거 시술을 시작했으며 2017년부터는 더 효과적인 picosecond 레이저를 도입해 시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문신의 색상에 따라 적절한 파장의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데, 예를 들어 빨강과 주황색 계열은 532nm, 검은색 계열은 1064nm, 녹색과 청색 계열은 700nm대의 파장이 적합합니다. 따라서 다양한 파장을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장비를 갖추는 것이 효과적인 문신 제거에 유리합니다. 양윤석 원장은 이러한 다양한 색소 제거에 효과적인 헬리땡땡 785 레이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장비는 532nm, 785nm, 1064nm의 세 가지 파장을 모두 사용할 수 있어 녹색, 청색, 보라색, 검은색 문신 제거에 뛰어난 효과를 발휘하며 기존 picosecond 레이저보다 빠른 효과와 높은 안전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문신 염료에는 발암물질과 중금속이 포함되어 있어 간염, 헤르페스, 에이즈 등의 질병 전파 위험이 있으며 피부암이나 림프암 발생 위험도 있습니다. 문신 제거는 많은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한 계획을 세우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더 보기의 기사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